새가족반 성경공부 수료를 마친 나상기 집사입니다. 제가 좀 코가 좀 막혀가지고 다소 호흡이 거칠어 듣기에 거북할 수 있으나 크게 이상이 있는 건 아니니까 이해해 드시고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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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교회를 처음 나가게 된 경위는 김제 용지의 시골 오십 가구 정도 되는 마을에 유일하게 혼자 계신 교회에 다니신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아마 그분 자제분을 통해서 어, 빵이나 간식을 얻어먹으러 교회에 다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교회에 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이렇게 주일학교에 다녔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뭐 열심히 다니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그래도 잘 나가다가 교회에서 예배 순서에 사역이나 기도시키면 몇 주 쉬다가 또 다니다가 이런 반복적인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학교에서 설문조사할 때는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이렇게 쓰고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서울에서 직장생활을 하면서 신설동에 있는 개천 옆에 작은 침례교회에 열심히 다녔고 거기서 주일학교를 섬겼고 그 교회, 그 교회에서 구원의 확신이라는 걸 알았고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념을 가졌고 나는 이제 결코 지옥에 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거기서 침례를 받고 청년들과 어울려 재미있게 교회 생활을 하다가 다시 서울 생활을 접고 익산으로 내려와 이십구 세에 이모부님이 사역하시는 교회에 들어가서 기사로 교회를 섬긴 지 지금 이십이 년이, 이십이 년째 섬기고 나온 것 같습니다. 예. 교회에 스물아홉 세에, 이십구 세에 이렇게 들어가서 직장생활 하다 보면서 이십 대에는 시간이 안 가던 것이 왜 이렇게 삼십 대에는 빨리 가는지, 삼십 대 들어서니 교회 생활이라는 게 얼마나 바쁜지 주일 새벽 네 시 반부터 시작하여 모든 예배가 끝나면은 저녁 여섯 시, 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선교원 차량 유치원 운행, 또 뭐 화요일 날은 유치원 운행 갔다 와서 또 유구자 심방, 목요일 날도 유구자 심방, 병원 심방, 또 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또 유독 빨간 글씨 있으면은 교회 부서 행사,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거의 뭐 쉬는 날 없이 이렇게 돌아갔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월이 빨리 먹어가니까 서른두 살이 먹도록 결혼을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결혼하기는 틀렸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믿음 생활 잘하라고 생각지도 못하게 믿음의 가정 목사님 오빠를 가진 형부가 또 목사님이신, 또 언니가 전도사이면서 지금 현재 목사님 되셨는데요. 그런 아내를 만나게 해주셨고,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는 나에게 피아노 전공자를 예비해 주시고 만난 지 칠십삼 일 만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성전 봉사자, 성경에서 내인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그렇게 살았고, 아내는 반주자로서 열심히 교회에 섬기게 되었고, 또 삼 년이 지나도록 아이가 없었는데 구 개월 되는 주일날 오후 예배 다 끝나고 청년들과 함께 가을에 은행잎이 떨어지는데 그 은행잎 모아진 것을 흩어가면서 뛰어놀고 있는데 아내가 몸이 이상하다고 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알고 봤더니 다음날 병원에 갔더니 임신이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몇 주 지나서 또 아내의 자궁에 피가 고여서 태아가 위험하다고 이렇게 의사의 진단이 나왔고, 저희는 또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하였고, 교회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아이는 지금 건강하게 자라서 지금 대학 일 학년, 전북대학교 일 학년 사회복지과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그 삼 년 터울의 작은 딸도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에 진학하게 되었고요. 그 교회를 하면서 담임 목사님 배려로 장애인 활동 지원사를 이렇게 접하게 됐고, 그것을 통해서 시각장애인을 섬긴 지 구 개월이 지난 어느 날 교회 권사님을 통해서 군장대학교에서 복지사 일을 하는, 일을 하는 분들을 통해서, 어, 학생을 모집한다는 소리를 듣고, 어, 군장대학교에 재작년에 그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 이월에, 어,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사는 집이 좀 허름한 집이었고 쓰레트 집이었는데 교회 노 권사님을 통하여서 저희에게 아파트를 허락하여 주셨고, 아파트 하면 주차 문제로 참 어려움이 많은데 그런 것도 다 해결해 주시고, 또한 주택에 살면서 어, 또 단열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참 감기도 걸려서 병원비도 만만치 않았고, 또한 주위에 또 대밭이 있어서 모기가 왜 그렇게 많은지 아이들 몸에는 상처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권사님을 통해서 좋은 안식처를 또 이렇게 허락받아가지고 아파트가 사, 아파트에서 사는 게 왜 이렇게 좋은지 <laughs> 하나님께 감사할 뿐입니다. 또 아파트 하면 이제 층간소음이 이렇게 심한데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이 곰 네 마리가 사는데도 아직까지 층간소음으로 친구들은 교회 없어서 하나님께서 참 세심하게 준비해 주셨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제가 예안교회에 온 것은 이제 예안교회 새가족 총동원 주일에 첫 발을 딛게 되었고 삼부 예배를 통해서 접하게 되었는데 찬양과 예배를 드려서 새로운 맛을 알게 되었습니다. 낯선 교회에서 브이아이피 대접을 받으면서 조금씩 마음이 열리고 성긴 집사님을 통하여 교회의 역사와 사명에 대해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으며 예안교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새신자 교육이 미뤄지고 한 해를 마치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며 비대면으로 새가족 성경 공부를 하며 믿음에 대하여, 구원에 대하여, 교회에 대하여 공부하게 되었으며 주일날 목심, 목사님 말씀을 들은 것을 통하여 각자 받은 은혜를 나누며 신앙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고넬료와 같은 명문 가정을 본받아야 한다는 도전을 받았으며 베드로와 같이 편견을 버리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며 이웃을 다시 돌아보게 되고 매시를 정해놓고 기도하러 지붕에 올라가는 습관을 본받아야 했다는 생각도 도전을 받았습니다. 주일 말, 받은 말씀을 통해서 새가족에서 성경 공부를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 위해 이렇게 토론을 하는데, 간증을 하는데, 그 간증을 위해 하기 위해서는 주일날 말씀 들을 까먹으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몇 번이고 반복하면서 들으면서 놓친 말씀을 또 깨닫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실까 하며 기대, 기대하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아직 교인들과 잘 알지도 못해서 서먹서먹하지만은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로 말씀하듯이 내가 받은 달란트 땅속에 묻어서 어리석은 자가 아닌 내가 섬길 수 있는 공간에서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을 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도사님을 통하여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고 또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작지만 나에게 맡겨지는 사명 소중히 생각하며 진실되게 생활하며 하나님께, 하나님과 교회에게 칭찬받는 참된 애향교인이 되기를 소망하며 믿음 생활 더욱 성장하기를 기원하며 오늘 오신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며 신명기 이십팔 장에 있는 축복이 여러분들의 모든 가정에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상입니다.